P, R 사이에서 전류가 흐르려면 둘 중에 하나 닫혀 있어야 되고 둘 중에 하나 닫혀 있어야 돼. 적어도야 그게. 뭐 둘 중에 하나 닫혀 있으면 경우수는 두 가지고 여기 둘 중에 하나면 두 가지니까 네 가지가 되겠지.
네.
근데 이거는 이제 최악의 상황이고 둘 중에 근데 어떤 경우도 있을게. 두 가지 두 가지 여긴 다 닫혀 있고 하나만 닫혀 있는 경우가 있겠지. 그러면 그때가 얼마야? 두 가지예요. 그쵸?
네.
그 다음에 얘 하나만 열려 있고 얘 두 개 닫혀 있는 거 두 가지야. 그게 총 네 가지예요. 그치? 그래서 얘는 하나씩 하나씩.
네.
그러니까 1 더하기 1, n은 2 더하기 1 혹은 1 더하기 2. 하나 열려 있고 두 개 닫혀 있고 하나 닫혀 있고 두 개 닫혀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. 하나씩 닫혀 있는 경우는 2 곱하기 2. 두 개 닫혀 있는 경우는 이거 하나고 여기는 두 가지가 있으니까 두 가지, 얘가 두 가지. 얘도 두 개 다 닫혀 있으니까 한 가지고 얘 두 가지니까 두 가지에서 네 가지가 된다고요.
두 가지. 네.
그러면 또 경우 뭐 있어? 2 더하기 2, 둘 다 닫혀 있는 경우 한 가지가 되겠지. 총 더하면 아홉 가지가 된다고요.
아, 네.